왜 안 오르지? 네, 오늘 안녕하세요. 어랜치 유튜브의 어랜치입니다. 네, 오늘은 매직 피아노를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5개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게. 근데 밑에고 4개, 그 한 개 되는 것을 좀 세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야. 자, 시작을 하겠습니다. 2, 3, 2, 1. 잠깐만. 아, 실수했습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 시점. 자, 제가 포즈를 하면 안 돼서. 저는 누구나 오렌지 유튜브다. 왜 안 오르지? 네, 보자. 지금, 실수했다. <laughs> 네. 믿습니다, 저는. 다시. 어떻게 별이 많게 하겠습니다. 3개 이상. 3개 이상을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맨 위에 별이 4개인 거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보상. 잠깐만. 아, 한번, 아, 잠깐만요. 보상이라서 해보여서 한번. 뭘까, 이거, 그게. 이게 뭐지? 안 돼, 이거 아닌데? 이거 전문에 보상 받을 거입니다. 일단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다리 서려. 이것은 아닙니다. 이거 하고서나, 아니, 이거 맞는데? 잠깐만요. 이거 뭐였지? 잠깐만요. 이거 뭐, 아, 이거! 징글벨. 아, 이거 징글벨이지. 아닌가? 아, 썰매 달리자. 내 사이로 이라고 달리는 기분 한지라 하나 눈을 남마수니 부르자 숨소리 몰라 숨소리 울려 우리 서로. 오. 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어디까지? 오늘 영상은 어디까지 하고, 여러분들 구독해주지 말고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은 재밌는 영상으로 올라오겠습니다. 재밌는 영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